안녕하세요. 우성중의 부동산 톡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월달 부동산 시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일월달에 지금 거래된 내용들 보게 되면 지난해 대비 오십 퍼센트 그 listing 매물들이 줄어, 어, 감소하였고 반면에 거래량은 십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자, 팔려고 하는 사람들은 없고 거래량은 증가, 증가하게 되고 결과가 어떻게 됐냐? 이십이 퍼센트의 가격이, 어, 증가하였습니다. 대략 이제 토론토는 한 달 가지고 있는 그 팔려고 하는 listing 매물들이 만, 만 채에서 한 만 이천 채 정도, 만 이천 채 정도 되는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건 한 오천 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 왜 이런 이상한 현상이 생겼냐? 지난해 정부에서, 어, 부동산이 뜨거우니까 열기를 식히려고, 어, 그 몰기지를 엄청 대출받는 걸 어렵게 만들어놨는데 그거의 부작용으로 생긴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집을 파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이천십칠 년도에 꼭 집을 팔 되시는 분들은, 어, 되도록이면 오월 달까지 listing 하셔서 파시는 것이 좋고요. 왜냐하면 지금 현재 매물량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그리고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매물량이 더 늘어나니까 오월 달까지 listing 하셔서 파시는 것이 좋고, 또 집을 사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먼저 팔지, 집을 팔지 마시고 집을 꼭 구매할 집을 먼저 사신 다음에 그 다음에, 어, 자기 살고 있는 집을 파시는 것이 좋고요. 뭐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상담하시거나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, 또 집 사고 팔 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예, 우성중의 부동산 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